이치순 리타이어 혹은 꼴찌시 프링글스 수염 2등하면 2만원 추내하겠습니다.
도네이션 고맙습니다. 오케이. 1등 하면 10,000원.
꼴찌시 프링글스 수염?
대신 꼴찌시 프링글스요? 꼴찌만 안 하면 되네요, 그러면. <laughs> 프링글스 네.
아, 카트구나.
야! 야! 나 소리 안 지르려고 노력했어.
아, 결절 때문에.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야.
아, 소리 질렀다. 나 이상한 짓 되게 많이 하네.
오케이.
어, 잘하신다.
야, 이치순 실력 발휘한다.
와, 아, 진짜 잘하시는데?
아니야, 이렇게
아니었어.
야! 미친놈 아니냐!
욕해서 죄송해요. 화가 나서 그랬어요.
아, 이번에도 꼴찌 프링글스 가겠습니다. 1등은 대신 5,000원. 아, 1등이 5,000원이요?
아,
2등 5,000원 가자. 오케이? 2등 5,000원.
다메 다메요.
나 지금 바쁘거든.
결절 다메요.
잠깐만.
<laughs> 개웃겨.
근데 제가 이 아이라인이거든요?
음.
눈썹 그리는 거예요.
아, 이것까지 만드셨어?
얇죠, 되게. 이게 지금 프링글스 수염이 이렇게 그리는 거죠? 요 느낌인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왜 반만 그려져 있어요?
<laughs> 잘 그린다.
어, 잘 그리시는데, 진짜?
지금 무슨 콧물 같아, 지금은 여러분.
잘 모르겠으니까 반대쪽도 그리죠?
아, 이거 어려운데. 코랑 좀 가까워야 될 것 같은데요? 그쵸? 눈치 보는 거 열받네.
<laughs> 아, 귀여운데? 귀여워. 아, 잘 그리셨는데?
나 얼락 태어나서 처음이야, 진짜로. I am Pringles girl. 얼굴이 왜 그래?
얼굴이 왜 그래?
아, 멍고 놀라서 도망간 거 봤어요? 얼굴이 왜 그러냐, 내 동생이. 근데 제 동생은 원래 그래요. 내가 예를 들어서 밖에 중요한 약속이 있어. 나가기 전에 이제 거울을 보잖아요? 보고 나는 만족했어. 내가 오늘 옷이랑 얼굴 화장이랑 너무 잘 된 것 같아.
응.
나 어때? 이러잖아? 그러면 헉, 오늘 왜 그래? <laughs> 언니 설마 나가는 거야? 헐. <laughs> 그 목소리 있어. 헐. 설마 나가는 거임? 쉬는 거 아니지? 집에서 쉬어도 될 것 같은데?
콧물 같다고 영구점 찍고 한쪽만 남겼어요? 양쪽 다 있었던 게 더 나았던 것 같은데 아닌가? 뭔가 한쪽만 있으니까 그게 더 콧물 같아. <laughs> 아, 근데 동생들 반응이 다 비슷한가 봐. 내 동생도 밥 먹고 있길래 누나 오늘 어때? 이러면은 이상해 이러고 밥 먹거든. 딱 이상해 세 글자만 해. 아니면은 화장이 왜 이렇게 진함? 이래. 근데 엄마한테 엄마 나 화장 진해? 이러면은 아니 안 진한데?